그만해요.
아니, 아, 지방님. 뿅. 네. 이와 같이 받으셨다시피 마인크래프트 뮤비를 찍기로 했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티엔티님, 버킷 있으세요?
네. 아, 버킷 열었는데. 벌써 서버 열었는데.
우유형님, 죽여주세요.
아니, 버킷 좀 주세요.
자, 이제 조용히 해주세요. 그, 웬만하면 말 안 해주셔도 되나요?
아니, 부탁 하나만 할게요.
잠깐 이제, 자, 이제 가줍시다. Mr.D. Mr.D. 아, 예. 아. D, 음.
저기요, 버킷, 저기요, 버킷
읍스, 건일육사공 이거 누구?
제발 버킷 한 번만 주세요.
자, 일단 지엠이를 해주고요. 씨. 누구야? 누가 날 죽였어?
저 아님.
누가 날 죽였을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뭐지?
누가 날 죽였을까?
사람. 어, 어, 깻문데?
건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
죽어야 마땅한 자요.
아, 맞다. 아이, 스피드는 어디
배를 가르면 나오리.
인벤 세이브 안 되는데?
있었지?
깻문야.
야, 오피만 돼, 인벤 세이브.
여기, 여기 뿌려줬어, 여기. 아,
자, 씨아이 해주시고요.
씨아이.
인벤 세이브 오피만 된다고.
씨아이 다 했어요.
어찌라고요? 인벤세이브 없다고요. 인벤세이브 안 된다고요.
씨아이 했어요. 씨아이 했어요.
자, 이제 영상을 찍읍시다.
아, 저기요,
루,
또 죽입시다.
제발 저, 저, 제발 버킷 좀 주세요.
영상, 그, 자, 음소거, rules.
바이러스 없는 걸로.
규칙이죠? 비켜요. 원. Wait, 기다린다. For host, 호스트에게 만, 받는다.
버킷 좀.
그 셀을 어쩌고 저쩌고 살라 살라 저쩌고 저쩌고 살라 살라 살라.
버킷, 제발.
아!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얘는 영화를 시키는 거야.
아, 제발 버킷 좀 주세요. 저 필요하거든요.
버킷을 왜 줘요, 제가.
네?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영상 찍고 있다고. 어, 나하고 닮았네. 나하고 닮았네.
버킷을 주시, 주시면 제가 조용히 하죠.
아, 진짜요? 버킷을 왜 줘요? 근데 제가 지금 서버 열었는데.
저 지금 버킷이 없어요.
쌍둥이라니. 자, 이제 서버를 잠깐만 그 끊겠고요.
저 지금, 아, 나 버킷 바이러스 있단 말이에요.
일단 저기, 아, 어찌라고요. 잠깐만 여기 제 서버에서 놀든가요. 잠깐만. 뿅.
테라트론님이 너무 시끄러워. 어, 자, 자, 네.
죄송합니다.
아시면 됐고요. 일단 저 맵에서 사각형인데요. 지금 다섯 명이 더 여기 할 거고요. 저 타이머가 십오 분이 다 되면 저 모래벽에 쌓아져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태연이 형 나랑 팀하자.
그 동맹 맺을 수도 있습니다. 그 대신 다이아를 한 개씩 건네받으셔야지, 그 다이아를 하나씩, 하나 받으셔야지, 그, 할 수 있고요. 자, 시작해줍시다.
줘야 돼요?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누가 누구를 줘야 돼요? 달걀을?
어, 그, 동맹한 사람에게, 그 동맹을 요청한 사람이 줘야 돼요. 자, 시작합시다.
사람이 안 받아도 돼, 안 받아도 된다 그러면 안 해도 되죠?
뚠뚠뚠뚠뚠 따라따라따라따라.
안 해도 되죠? 안 줘도 되죠?
자, 이제 티피 해주시, 해주, 해줄게요.
태연이 형 나랑 같이 동맹 맺을래?
자, 여기로 오시면 되고요.
저기 TNT님.
네.
님 싸움 버킷 필요 없어요?
네.
정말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네.
헐, 버킷 필요한 데가 어디 있어?
그래요?
버킷 들어, 버킷 갖다 들어온 사람은 없죠.
어, 그래요?
아, 여기.
어, 마크 S, 마크 에스피가 왜 안 틀어지지?
전 여기다 세톰을, 전 여기다가 세, 저기 제가 티피해드린 고, 곳에다가 세톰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세톰 안 해주시면은 뭐 스폰 지역에 계속 같이 지어 있어야죠. 아이고.
세톰 해야 돼?
네. 세톰 해놓으시고요.
여기 있다. S E.
자, 빨리 들어와 주세요, 테라트론님.
아니, 지금 마크가 안 켜져요. 님이 보내준 게.
아, 그래요?
아, 안 돼요, 세톰이.
그러면은, 뿅. 자, 최건호님 들어와 주세요. 기다려. 오케이. 자, 일단 최건호님이 들어오실 동안은 영상을 끊겠습니다.
아, 오피가 없어서 안 돼요? 오피가 없어서 안 돼요.
미스터, 아, 다 들어, 들어오셨어.
건우 형 들어왔다. 건우 형 들어옴.
이런, 내가,
건우 형 들어옴.
S E T S P.
이런. 자, 그러면은 건, 건호님은 여기가, 건호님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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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그, 테라트론님이 없으셔가지고요.
내 팀, 내 팀, 내 팀, 내 팀. 제 팀, 제 팀, 제 팀. 내 팀.
그러니까, 그, 아, 아, 에이, 진짜. 여기다가 세톰 해놓으시면 됩니다, 건호님은.
안 돼.
자, 이제 시작하고요.
건우 형,
일단 전 나무를 캐겠습니다.
건우 형 없다.
자, 지엠,
어, 왜, 왜, 나 여기 혼자밖에 없지?
씨아이, 씨, 팀 같은 거 없다고 할까요?
태, 태연이 형 나랑 팀하자. 아.
됐습니다. 전부 다 씨알 됐고요.
내 거 없어졌어.
자, 시작합시다.
아, 렉 걸려.
뿅! 아유, 십오 분 동안 해야 되는데.
건우 형이랑 다른 데 떠,
그, 편집은 그, 철민이가 해줄 거고요. 어이구, 맛있다.
네.
속도를, 아이고, 아이고, 렉아. 아이고, 엘에이지, 렉. 아, 렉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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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지다니.
으응?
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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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흥?
저것은 바로 TnT!
어?
티엔티님!
네, 티엔티가 티엔티를 만나다니. <laughs> 티엔티가 티엔티를 만나다니.
신기하고.
그리고 제 별명이 티엔티입니다. 잠깐 그 광물 캘 동안 잠깐 영상을 끌게요. 뿅! 자, 잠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기 십일 분 뭐 저런 타이머가 있는데 십오 분이 지나면은 저기 끝나게 되고요. 저 피스톤 소리가 너무, 아, 괜찮아요. 자, 다시 끄겠습니다.
지금
뿅! 네, 광물 거의 다 캤고요. 자, 일단 이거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곡괭이가 없네요. 제길. 으응? 아, 맞다. 타임, 타임은 무조건 아침으로 할 거고요. T I M E S E T 일 타임셋 원. 일단은 어, 작업대가 있군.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한 대! 우리 종훈이가 마술을 할 걸 아는데 잘할지 모르겠습니다. 마술하면 안 돼! 내가 얼마나 마술을 잘하는데. 어? 올크? 인챈트가 있네요. 참고로 인챈트라는 것은 강해, 강하게 하다는, 영어로는 모르겠지만 강하게 하다는, 이 게임에선 강하게 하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자, 일단 돌을 이 정도 켜줬으면 이제 돌곡괭이를 만들어 줍시다. 돌곡괭이도 만들 수 있고요, 이제. 자, 그리고 이거 보고 욕하지 말아주세요. 테레톤이 꺼정. 트론이 꺼정. 선생님도 욕하지 말아주세요. 오 분 남았다고! 석탄! 아따, 기분 좋다.
근데 형 칼 먼저 만들지.
칼에 왜 만들어?
만들어야지. 이거 썸 싸울 건데.
아, 맞다. 나중에 만들어야지. 철칼 갖다 만들어야지. 다이아 칼이냐.
애플 좀 기본으로 주시면 안 돼요?
해볼 기본으로 있는데요, 저기.
어디요? 아, 진짜.
이미 없는 거.
연못 아니면 가보라고 해.
연, 연못 아니면은 그 기지 안에 그 횃불이 있을 터인데.
기지가 동굴이라고 말해.
어, 석탄이다.
기지가 동굴. 어, 흙이다. 난 흙을 발견했고.
응, 철이다.
어? 자연동굴이다.
자연동굴이 그 거기 상자가 있을걸. 요?
네, 그게 바로 티엔티죠.
에?
네?
응?
응?
저번에도 갔었어요.
자, 잠깐 이제 광물질하는 모습은 잠깐
아, 안 돼.
들어가가지고
끝냈습니다. 뿅! 네, 여기서 잠깐 영상을 들, 어, 이으겠습니다.
치.
제가 일단 티피를 해가지고
어, 망했다.
그 인터뷰를 해볼 겁니다.
네.
자, 구일육님?
어, 응?
아, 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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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저기, 소감이?
에, 에. 아, 소감, 지금 철을 스물여섯 개나 캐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아주 조-, 좋으세요. 기분이 아주 좋으시다고 하시네요.
어, 어, 뭐야. <laughs> 잘못 꺼냈네요.
기분이 아주 좋으시다네요. 차를 보여주실래요?
예.
어, 하나만 줘보시, 아, 그래요?
아직 굽진 않았어요.
잠깐만요. 자, 차를 얼마나 캐셨는지 볼까요? 어, 차를 이십육 개나 캐셨네요?
예.
자, 저는 일단 물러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사일팔님한테 한번 가볼까요? 자, 자, 님? 어, 어떠세요? 어, 쏘다. <laughs> 쏘다! 어, 저기 기분이 어떠신가요, 사일팔님? 아주 좋소. 아, 어두워, 여기 오니? 아, 그러면은 제가 햇불을 박아드리고 가겠습니다.
<laughs> 기분.
뿅! 감사. 자, 마지막으로 건님. 건님은 아닌데, 식빵님. 자, 식빵님? 뒤에 보시오. 뒤에 보시오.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귀가 아파가지고 뺐어요.
아, 그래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오던 길을 까먹었어요.
어두워요? 아이고, 그냥 훔치면 되잖아요, 이 바보야. 저는 일단 가겠고요. 뿅!
안녕히 가세요.
이때까지 우리 티엔티님의 그리 우리 Mr.D, 우리 Mr.D가 잘 입는 우리 후드티.
기,
뿅! 어?
있어야 되는데 당연히.
어? 저것은 다이아!
뭔데?
다이아몬드? 어, 맞다.
맞다요.
나 철곡을, 철, 철곡갱이. 맞다, 맞다, 다, 다.
Yes.
나무가 없어. 제기랄. 어떡할까?
아, 아, 티피에서 가고 싶은데 티피가 안 된다니.
하하하하. 너의 운명이다. 일단 다이아를 캐고 삼 분 남았거든요, 전쟁시간.
안 돼.
자, 이제 좀 있으면 전쟁을 할 겁니다. 차를 타고 주시고요.
하나라도 더 캐야 되는데. 하나만 더 캐면 칼을 만들 수 있는데.
아, 일단 저도 캐, 차를 하나라도 캐봅시다. 화살이, 거미줄이 없어! 미친.
난 거미줄이
저 거미줄, 거미줄 좀.
저층.
거미줄이 있어야 돼.
거미줄 있는 분.
어, 철이 망했다. 첫철 어때?
저철? 첫철? <laughs> 철이 이제 얻었다고?
망했군.
사이팔님 뭐, 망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여기서 끊겠습니다. Mr.D, Hi, do. Yeah. Yo, man 해주세요.
하이로 요맨.
Yo, man.
아!
Yo, man.
안 돼.
뿅. 아이고. 뿅, 뿅. 어, 네, 이제, 어, 저기, 저기 영 초 됐죠? 이제 이게 모래가 내려갈 겁니다. 그 순간 렉이 쩔 거예요, 아마.
알았어.
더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 저기, 영!
아, 진짜, 여기서 어떻게 막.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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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치면 될 거 아니야. 오! 아싸! 지금부터 전쟁이 시작입니다! 아하하하.
안 돼.
티엔티님 지금
뚜루루루루루.
떨어지면 안 돼.
어, 다 떨어졌다. 어, 어, 응?
응?
자, 이제 백 치시고, 아까 굽던 철을 더 굽죠? 자, 일단 갑, 갑바를 만들어 줍시다. 갑옷을 만들어 주고요.
빨리 붙여야겠다.
망했군.
난 어떻게 해야 돼요?
글쎄요. 저는 지금 벌써 갑바를 마련한 상태라. 제가 이기겠네요, 아무래도. 저한테 다이아몬드를 주시는 분께는 살려드리죠.
안 돼.
자, 지금, 지금 이게, 이게 다 멀어졌고요.
다이아가 없었어요.
지금 전쟁 오 분 늦춰드려요?
예.
네.
싫어요.
헐.
싫어요.
헐.
나중, 나중에, 나중에. 이건 지금 제가 컨텐츠를 하는 거라.
건호형 어딨어? 건호형 어딨어?
컨텐츠를, 컨텐츠라 이게, 그러실, 그럴, 그, 제가 상황이 아니라서.
이거 귓속말 하는 거 어떻게 하지?
내 철이 사라졌어.
그 따로 통화를 거시면 되잖아요. <laughs>
그런가? <laughs>
하하하.
오! 오! 오!
다, 다야? 지금 세 개 남았으니까.
예.
김대현님, 동맹하실 거면 동맹하자고 말해요.
네, 어디요?
상관없어요, 저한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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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크?
건호형? 건호형 어딨어?
티엔티님 동맹해요.
아, 동맹이요?
건호형 어딨어?
자, 일단 이걸 준비
제가 꼭 다이아 하나를
나
완료합니다.
구해야 됩니까?
자연동굴, 자연동굴.
자연동물?
어?
내가 갈게.
님 이제 말하실 수 있으세요?
아예, 원래는 할 수 있었는데, 시끄러우니까.
잠시.
하, 괜찮아요. 뭐, 영상이 들어가면요, 뭐, 얼마나 시끄럽다고 그러시겠습니까? 우리, 우리 학생분들이, 육 학년 분들이, 어? 뭐가 시끄럽다고.
우리, 뭐, 님한테 뭘 까불겠습니까? 님 몇 살이죠?
열다섯 살.
열다섯 살이죠? 열다섯 살인데 어떻게 까불어요? 자, 저는 이제 철이 열네 개 있습니다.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님들은?
저는 일단 열 개가 있고요.
겨우 열 개?
양할 수가 없어요.
그냥 열 개?
저는 지금 철셋을 마쳤고, 지금 검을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철수 뭐, 어, 벌써요? 벌써 철수 맞췄어요?
예.
아, 저도 다이아 셋을 맞출까 생각 중이었는데 그냥 다이아검 하나 만들고 끝냈습니다.
이게,
이힛.
용암이
다이아를 삽을 만들든가 하세요. 그럼 다이아 삽도 꽤 숟가락살인마? <laughs>
아,
숟가락살인마랄까? 나중에 칠번, 칠 번 방에 선물도 올릴까? 헤헤. 어어어어, 노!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아,
정말,
님들아, 화살은 일단 어떻게 얻어요?
화살을 그, 만들어야 되는데? 저
어떻게 해요?
그럼, 자연동굴 어떻게 들어왔어?
바보 만들어야, 음, 일단 철이 전
어,
어떻게 얻어요?
일곱 개 있는데 저하고 교, 교, 교환하실 분?
뭐요?
교환하실 분? 잠깐만 영상을 끊고 하겠습니다.
어딨어?
뿅! 네, 헌팅, 어디 한번 헌팅하러 다녀볼까요?
무섭다.
저 지금 전부 다 동굴인가요?
나는 헌팅 못해. 네.
무섭다.
님은 절대 우리를 찾을 수.
일 분 안에, 어, 나오지 않으면은 저는 당신들의, 네? 아, 거지예요? 아, 그러세요? 그럼 동맹을 요청해야겠네요. 누가 여기다, 누가 여기다가 동굴을 해놨네요.
어? 티! 와! 동굴이다.
저는 지금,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아니구나. 나 홀에 들었구나. 홀치려 그러네.
여기 지금 일, 그, 그 계단형으로 동굴 파신 분 누군가요?
나.
아, 그래요?
어, 무서워. 무섭다.
동굴, 아, 그래요?
저요.
아, 전부 다.
제발 저만 털지 마세요.
그래서,
왜 저한테 그러세요?
여기 지금 조합대하고 그 화로가 있는데,
아, 그건 제 거임.
어, 무서워.
화로, 화로에 아무것도 없고요. 어, 여기에 또 계단형을, 네, 동굴 속이고요.
아, 잠깐만요.
계단형을 또 파셨네.
화로가 있으면은 저한테 분명 있을 텐데, 거기. 철이.
자, 가줍시다. 죽여볼까요? 이, 어, 여기 또, 오른쪽에 또, 동굴을 파셨네.
무섭다.
아, 살려줘!
용암 축하.
아!
용암 축하.
아!
어, 용암, 여기, 여기 용암이 있네. 여기 누가, 누가 옆에 그, 오른쪽으로, 왼쪽을 파다가 갑자기 용암에 그, 빠졌는데?
어, 나야.
설마, 잠깐만요. 살,
아, 진짜. 나 안 할래.
여긴가요?
아, 나 안 할래.
제, 여기, 하지 마요, 그럼. 자, 이분은 일단 땡 쳤고, 어쩔 수 없고, 일단 영, 영초니까 빨리 사람들을 죽여줍시다.
용에 빠짐? 또? 말하셔도 되는데.
빠질 뻔했음.
어, 여기다가 누가 또 땅을 만들어줬네. 이번엔 그, 그, 막, 땅, 그, 기지 파놓지 않고 그냥 초록색 잔디 파가지고 하셨네.
건우형이다.
어, 여기 동굴이 막 여러 갠데? 저 다이아칼 들고 찾아갈게요.
그런 말 하지 마요. 무서워요.
아, 여기, 여기 벽면, 벽면에다 화로도 설치해놓고 철 다섯 개가 여기 있네? 아이고, 맛있다. 어?
어?
응?
나도 아닌데 그러면?
벽면에 철 다섯 개가 있는데? 벽면에 화로 설치해놓고
나 아닌데? 나 아닌데.
여기 용암이 있는데?
나 아직 영화 근처도 가지도 않았는데.
어, 어! 아, 안 돼! 난 인메스, 아, 아, 맞다, 다이아.
사름?
아,
그거.
백 쳐도 돼요, 근데.
아이템. 아이템 다 이름.
아닌데요?
아, 솔직히 혼자 왜 뭐.
알겠어요. 그럼 오피 뺄게요. 이런.
아이템 다 버려요.
아, 내 아이템을 왜 다 버려요?
아, 저 죽어서 다 죽었잖아요. 저도 죽었으니까.
아유, 그건, 그건 저는 일단 그 학생분들의 재미를 위하여 <laughs> 핑계지만.
안 돼. 학생분들의 재미를 위해 <laughs> 님이 말 다 벗어서 다 던져요.
아, 아, 으, 으, 음, 여기 흙이 많이 있네.
네, 좀 떨어주세요.
어, 여기 작업대를 왔네. 기반함에 왜 이렇게 가까이 왔지? 기반함에 막 길을 파고놓고 막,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안 돼. 아, 안 돼.
기반함에 막 길을 파놓고 막 있으신데?
안 돼. 아.
아유, 얼마나 길게 파셨길래 그래요, 김태현님. 저 지금 올라가고, 있- 아, 아, 반대로 찾았어. 일단, 어, 님을 찾고 영상을 뿅!
인챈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자, 이분하고 동맹 맺었고요. 다이아 한 개 소모했습니다. 일단 이십 분이나 찍었네요. 하긴 뭐, 다섯 명이니까 이십오 분까지 찍어도 됩니다.
지금 세 명밖에 없네. <laughs> 어, 여기 아무도.
어, 작업대 있어요? 작업대 대령.
작업대.
빨리 작업대 대령. 잘했어요. <laughs>
내가 무슨 꼬봉 같다. <laughs>
고봉이라는.
아.
아, 기분 좋다. 아, 철곡, 철곡갱이 있다.
어, 물이라는.
응.
물이라는.
빨리! 실시!
어.
캐라! 작업대를.
근데, 어, 어. 아, 물, 어, 어, 막았다.
아, 저기 redstone이 있네요.
네, 귀찮아.
빨리 저기 위에 올라가서 그거나 캐. redstone과 함정 만들까? 함정 만들 시간이 충분히 없지만.
헛! 아, 저,
핫! 핫! 그, 그렇다면은, 어, 일단, 뿅! 아! 못 찾겠어! 어, 어미. 자갈, 무성.
형, 이래도 이름표가 보여. <laughs>
어딨어요?
어어, 찾았다. 동굴 찾음.
오.
님들 다 죽었음. 아, 아, 철곡갱이가. 하, 됐다. 철곡갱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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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동굴 갔음.
이야. 이? 뭐가요?
왜 자꾸 죽여.
저 이름표를 따라서. 어, 가까이 있다.
어디?
어.
아, 무슨 소리나. 어, 어, 구, 구일육님.
어, 어디 가서, 어, 사라졌다. 어, 이름표가 사라졌어. 어, 안녕하세요.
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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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왜요? 아, 왜요?
아, 살아요, 살아요, 살아요.
아, 무서워.
자.
어, 어, 없어졌다. 훅 하니까 없어졌어.
자. 내가 뭘, 내가, 내가 뭘, 내가 뭘 줬는지 보, 보시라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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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피 팔, 오, 팔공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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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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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죽어라. 죽어라.
빵아 죽어라.
헷.
빵아 너 나가라. 뿅.
<laughs>
자, 일단 영상을 잠깐 바로 빼겠습니다. 뿅. 얼굴 집에서 찾고 있습니다. 하하하. 몇 분 안 남았어. 빨리 죽여야 돼.
내 앞으로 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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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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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길이 없네? 어? 뭐지? 아, 옆으로 가셨구만 또.
어.
아유,
뚫어도 돼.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어, 저기 길이 보이는구만.
안 돼, 같이 가요! 안 돼.
여기, 아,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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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예, 길이 보입니다.
갑시다. 티엔티님 같이 가요.
풀파워예요, 풀파워. 철새씨는 맞췄을까? 고민이 되네.
티엔티님 같이 가요.
어휴, 여기 계시네. 아유, 촛불을 여, 이절이 나가지고 누구, 누가 어딘지 모르겠다.
티엔티님 어디? 어?
하, 네?
티엔티님? 어, 찾았다. 어, 길을 잃을 뻔했어요.
네? 아, 깜짝 놀랐네, 니.
길을 잃을 뻔했어요.
아, 아, 이씨, 여기 아니잖아.
너무 무서웠어요.
아, 최건우님 어디? 아유, 동굴이 너무, 너무 막 꼬여있네.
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 이겼다.
응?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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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짜. 배신? 배신 때린 거임?
이겼다. 이기, 이겼.
근데 이긴 게 아니에요.
왜요?
동맹이었으니까. 다이아를 받고 지금 다이아를 다시 내놓으셔야 됐었어요.
뭔 소리예요?
다시아를 내놓으시면, 다이아를, 아! 다이아를 다시 내놓으시면은 동맹이 풀려가지고 못 죽이, 죽일 수 있는 겁니다.
뭔 소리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있죠.
아, 그래요?
몰랐으면 님 다시고.
근데 님 왜 오피임?
오피?
님 왜 세이브?
님도 오피인데?
응?
이거 아까 님이, 어, 여기 있다.
아야, 응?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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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잠깐. <laughs> 아,
여기로, 어, 어, 저기 보인다.
매력적인데? 고, 고리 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 그만 봐. 그만 보라고! 그만 보라고!
나, 끌게요.
아나.
뿅.
어, 왜 나갔어?
네. 그래요.
아.
뿅.
동생.
뒤에.
나의 동맹이 없어졌어. 어? 일 대일이다. 해볼만 하겠죠? 어, 횃불을 놓고 가셨네. 여기 옆으로 가셨네. 그냥 피해버려. 또 옆으로 가셨네. 또 옆으로 가셨네. 아, 빨리 죽이고 싶은데. 잠깐 영상을, 네, 얼마나 최건우님이 힘들었으면 이런 영, 이런 곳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찾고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뿅. 자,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어떠신가요, 기분이? 아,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무서워요? 아, 그러시구나. 아, 어, 인챈트 칼가, 어, 이거요? 이거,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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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챈트 화살도 있어요? 빼먹으시면 안 되죠. 하하.
이거 에프고 에프고 에프고가 아니라 이, 이거 요중에 이거 찍는 거 있어.
안녕하세요.
눌러봐. 셋 중 하나 눌러봐.
어, 어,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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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허 사절? 어, 어. 네. 지금 이 친구들이, 이렇게 불화살도 날아간답니다. 불화살. 뿅! 어. 화살 안 주면 바로 죽일 겁니다. 네, 잘했어요. 자, 저는 일단 가겠습니다. 뿅! 아유, 동굴 아주 길게도 만드셨네. 지나갈 수가 없어, 아주 그냥. 열다섯. 이렇게 해놓고요. <laughs> 이렇게 해줍시다. 아, 어, 막막합시다. 찾아봅시다.
어이.
뿅! 네, 길 찾았어요, 지금. 뿅! 저기 보시죠? 돌 파고 오는 중인데, 아, 힘들어라. 아이고, 자, 돌 갖다 막으셨네, 여기는. 콩콩이 막으면서도, 어? 얼마나, 어디로 가셨을라나. 아이고, 흙으로 막으셨네, 또! 아이고, 여긴지 알겠다. 흙소리가 나가지고, 아까.
야, 형 곡괭이.
아이고, 여기 있네. 아이고?
하... 어, 어, 어? 아, 또 여기, 이쪽, 이쪽으로 오셨네, 또? 아, 아, 페이크. 자, 잠깐만, 뿅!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자, 쫓기는 심정이 어떠신가요? 인터뷰 틈만 나면 하네요, 제기를. 혼나겠구만. 아, 그래요? 이름이 뭐예요? <laughs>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어. 어, 나 이거 잘 살펴봐야겠네, 그럼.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뿅! 네, 찾았습니다. 하! 잘도 꼼꼼히 쓰고 싶구만. 아이야! 하이야! 어, 어. 흙 갖다 막아? 이러면 더 힘들어질 텐데. 아유. 얼마나 힘드셨으면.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 계시네. 잠깐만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 땅속으로. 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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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칼도 못 써보고 죽네. 하하하. 밑으로 쳐들어왔죠? 하하하하. 밑으로 땅 파고 들어왔지. 이기
칼은 써보지도 못해.
활을 써보지도 못했구만. 이런, 활을 괜히 인챈트 했나봐. 자, 올라가 줍시다. 일단 이게 삼십 분 영상인데 몇 분 안 보여질 거예요, 아마. 삼십 분 영상이라 오 분밖에 안 보여질 거고. 학교.